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영상으로 듣고 있는 모든 분들 다시 한번 우리 주원교회 모든 식구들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오늘 베드로전서 오늘 말씀 삼 장 십삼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복이 있는 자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또 신앙생활 하다 보면 아, 뭐 형통의 길로만 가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신앙생활에도 하나님을 붙잡고 있어도 또한 말씀 우리가 붙잡고 간다면서도 어려움을 당할 때도 있고 또 힘든 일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다 반드시 우리가 주를 믿는다 할지라도 다 형통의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어려움을 만나고 또한 때로는 고난을 만나고 힘든 일을 만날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 여러분, 그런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정말 주를 의지하며 하나님께 반드시 나와 함께 해줄 것을 믿고 나갈 때 하나님 반드시 선으로 하나님이 갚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은 바로 베드로전서 삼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 말씀, 바로 오늘 말씀은 선과 의를 위한 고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열심히 믿어도요, 때로는 우리 고난을 받을 때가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십삼 절 다시 보시면, 자, 십삼 절 다시 한번 보세요. 십삼 절 다시 보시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선을 행하면 누가 너를 해하겠냐 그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여러분, 이 선을 행하는 자들이 박해를 받지 않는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우리 선을 행해도 박해를 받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선을 행해도요, 거꾸로 어떻게 해요? 뒤집어 쓸 때가 있다는 거예요. 어, 내가 정말, 어, 정말 절친한 친구에게 선을 베풀고 정말 그가 어려울 때 정말 도와주기에도 불구하고, 어, 때로는 배신할 때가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 오늘 십삼 절 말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를 해하리요. 이 말의 뭐냐, 의미는 뭐냐면, 선을 행한다 할지라도 박해가 고난이 없는 것이 아니라고 우리의 말씀에 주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 우리 성도의 육체를 상하게 한다 할지라도, 고난을 통해서 내 육체가 상한다 할지라도 우리 영혼까지 결코 파멸시킬 수 없다는 그런 뜻이 바로 십삼 절 말씀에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를 행하리요. 비록 우리가 선을 행할 때에 내 육체가 정말 상처 있고 내 마음이 어렵고 힘든다 할지라도 우리 영혼까지는 파괴할 수 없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이런 초대교회 성도는요, 많은 핍박과 환난과 고난을 받았어요. 얼마나 핍박을 많이 받았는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핍박과 고난과 환난을 당했습니다. 예수 믿는 거 하나 때문에, 예수 믿는 이유로 하나만으로 잡혀서 옥에 갇히기도 하고, 때로는 매를 맞기도 하고, 때로는 어려움 당하기도 하고, 때로는 정말 매를 맞고 돌에 맞아서 순교를 당한 그런 상황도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믿는 이 시대와 초대교회는 상상할 수 없는 시대입니다. 예? 그 예수 믿는 거가 뭔데 도대체? 그 예수 믿는 이유 하나만으로 옥에 잡혀서 옥에 갇히기도 하고, 그리고 매를 맞기도 하고, 때로는 순교까지 당하는 그런 상상할 수 없는 고난과 핍박이 바로 초대교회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 성도를 향해서 지금 베드로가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뭐라고요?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를 해하리요. 하나님 반드시 인내하고 하나님 찾고 나가면, 하나님 붙잡고 나가면 하나님 반드시 너를 건져주시고, 하나님이 정말 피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를 결국은 축복해 주신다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초대교회보다도 훨씬 나은 이런 환경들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바로 주님의 은혜입니다. 이런 은혜를 끝까지 우리가 지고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중요한 건 뭐냐? 중요한 것은, 중요한 것은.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은 심은 대로 거둔다고 성경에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말 주를 위해서, 정말 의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핍박을 받고 고난을 당하고 환난을 당해서 반드시 하나님이 갚아주신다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선을 행할 때 절대로 낙심하지 마세요. 이런 선을 행하는데 열매가 없습니다. 당장 열매가 없다 할지라도 절망을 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시고 참고 인내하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그 때에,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우리에게 선함으로 갚아주시고 반드시 부흥으로 하나님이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영적인 법칙이에요. 하늘의 법칙입니다. 이것이 바로 심은 대로 이것이 바로 하늘의 법칙입니다. 여러분, 정말 주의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정말 애쓰고 힘쓰는 거 다 주님이 아시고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애쓰고 힘쓸 때마다 어려움을 만나고 고난당하고 핍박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반드시 갚아주신다는 것. 하나님의 때에, 내 때가 아니더라도 내 후손 때에 반드시 갚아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에 보니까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에 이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면, 너희가 인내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너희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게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도 인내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러분, 세상, 세상살이도 다 마찬가지예요. 세상 사람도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오늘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에 보니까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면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다. 여러분, 우리가 인내가 필요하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인내가 왜 필요할까요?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받기 위해서 반드시 인내가 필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성경에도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의 약속이 뭘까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뭡니까? 성경 전체를 보게 되면 하나님의 하늘의 축복, 아멘, 천국, 그리고 구원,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나를 반드시 축복해 주시겠다. 우리를 축복해 주시겠다. 그리고 우리 천국에 갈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겠다. 그리고 우리를 예수의 피로 또 우리를 구원해 주시겠다고 반드시 성경 속에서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 붙잡고 가려면 내가 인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어떤 상황을 만나도 어떤 어려움을 만나도 반드시 인내하며 반드시 거둘 때가 있을 것을 있을 것을 믿고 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하나님 약속하신 것이 뭐라고요? 바로 하늘의 축복, 천국, 그리고 구원입니다. 아멘. 여러분, 신명기 십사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신명기 십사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자, 하나님께서 너희의 손으로 하는 범사에 내게 축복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범사에, 우리 손으로 하는 범사에 하나님께서 뭐 하신다고요? 축복해 주시겠다 말씀하시고 축복해 주신다.
아멘.
아멘. 어떨 때 축복해 주십니까? 내가 선함을 가지고 나갈 때에, 인내하며 나갈 때 하나님 반드시 우리를 어떻게 범사에 축복해 주시겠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멘.
자, 우리 한번 성경 한번 찾아봅니다. 한번 본문 적어놓으시고, 자, 우리 한번 성, 성경 찾아봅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 찾아봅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 말씀 찾아봅니다. 자, 이십칠 쪽입니다. 이십칠 쪽. 자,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 말씀. 자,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바로 예수님께서 수제자였던 바로 베드로에게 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모두는 천국 열쇠를 받은 자인 줄 믿습니다. 아멘. 베드로에게만 천국 열쇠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저와 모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미 천국 열쇠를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한번 디모데 후서 한번 찾아봅니다. 디모데 후서 자, 사 장 십팔 절 말씀 찾아봅니다. 삼백사십칠 쪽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사십칠 쪽.
예, 디모데후서 자, 우리 사 장 십팔 절 찾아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팔 절. 자, 삼백사십칠 쪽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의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그래서 주님께서 나를 모든 악에서 건져주시고 또한 어디에 들어가도록, 천국에 들어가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께서 만세전부터 불러주시고 우리가 예수 믿는 어디에요? 은혜 주시고 우리 다 주 앞에 나와서 예배하신 은혜를 오늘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한 번 더 찾아봅니다. 한번 신명기 찾아봅니다. 우리 구약성경 찾아봅니다. 한번 신명기 자 삼백십팔 쪽입니다. 삼백십팔 쪽 우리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 찾아봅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삼십삼 장 이십구 절 말씀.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 자, 삼백십팔 쪽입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것을 밟으리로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바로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방패. 여러분, 어떠한 적이 하늘에 온다 할지라도 방패 가지고 다 막으면 내 목숨이 안전한 것처럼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떤 일을 만나도 하나님 나의 방패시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돕는 방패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반드시 갚아주십니다. 내가 선한 길로 갈 때, 하나님 앞에 정말 인내하며 나갈 때, 하나님의 그 도우심을 바라고 나갈 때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사망의 울침의 골짜기에 건져주시고 날 반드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욥 보세요. 욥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까? 욥, 그죠? 열 명의 자녀 다 그냥 하나님 가져가셨죠. 수많은 소, 낙타, 모양 다 가져가셨죠. 그것도 부족해서 예, 몸에 막 종기가 나서 막 기아자로 긁을 수밖에 없는 그런 욥이었지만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았습니다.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도 절대로 하나님을 원망 불평 쏟아내지 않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분이야말로 내 생명의 주인 되신다. 그러면 주, 주시기도 하시고 또한 가져가 주시는 하나님뿐이라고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정말 욥처럼 그런 고난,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정말 이같이 고백하기 쉽지는 않아요.
주신 이도 여호와시고 가져가시는 이도 여호와시다. 여러분, 이 고백의 말로 정말 고난 가운데에 하나님 무엇을 예비하고 있는지 아는 자에게 주시는 바로 믿음의 고백이 바로 욥의 고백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요셉 보세요. 요셉 얼마나 많이 고난당했습니까? 형들에서 노예로 팔려갑니다. 노예로 팔려가서 보디발 장군 집에서 열심히 가정총미를 받지만 그 보디발 장군 아내의 유혹에 그를 뿌리치다가 결국은 어떻게 해요? 억울한 놈이 오시고 왕에게 반란 일으키는 그런 중범죄가 갇히는 감옥에 갇히고 맙니다. 여러분, 그 당시는요, 이 노예는 여러분 주인에게 다 달려있어요. 목숨이 주인한테 달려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만약 보디발 장군 아내의 유혹에 거기에 순종해서, 그죠? 같이 많은 죄를 범했다면 여러분, 그 보디발 장군 안위에서 자기는 요셉은 자유의 몸이 될 수 있을 것이고 또 때로도 물질적으로 많은 도움을 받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도 불구하고 죄악이 알았기 때문에 요셉은 과감하게 그 거절을 예, 뿌리치고 결국은 옥에 갇혔지만 어떻게 됐어요? 억울하다, 힘들다, 하나님 앞에 원망 불평 쏟아내지 않고 오히려 그 감옥 속에서도 열심히 그 감옥에 있는 사람들 섬겼다는 거, 섬겼어요. 이게 쉬운 일이 아니죠, 그죠? 억울한 누명에 씌었습니다. 감옥에 갇혔는데 그 감옥이 바로 왕에게 반란을 일으키고 왕이 대들었던 어떠한 중범죄를 일으킨 바로 사람의 갇히는 바로 감옥에 요셉이 갇힌 겁니다. 그 중에서도 열심히 오히려 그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 섬겼어요, 섬겼어. 쉬운 일이 아니죠. 이 간사장이, 이 간수장이 뭐 깜짝 놀란 거예요. 어떻게 저런 아이가 있을 수 있냐고. 오히려 그래서 자기 할 일을 모두 다 이 요셉에게 맡겨버리고 맙니다. 그 맡겨진 일을 가지고 열심히 그 감옥에서 또 열심히 또 제사를 또 섬기잖아요. 섬기게 하나님 은혜를 주셔가지고 그 감옥에 갇혀있는 떡 가는 자가 술 가는 자를 만나게 하시고 그들의 꿈을 해석해 하시고 그리고 바로왕의 꿈을 해석해서 하루아침에 노예 신분에서 애굽의 총리가 되는 하나의 놀라운 역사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만약 요셉이 그때 감옥에 갇혀서 하나님 이럴 수가 있습니까? 내가 정말 주를 내가 열심히 믿고 하나님 의지했는데 나에게 어떻게 이런 고난 주십니까? 하고 하나님 앞에 원망 불평 쏟아냈다면 결코 그는 감옥에서 제자들을 섬길 수가 없어요. 그런 섬김과 하나님 나를 반드시 축복해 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요셉에게 하나님이 때를 만나게 하시고 그때에 바로 애굽의 총리가 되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초대교회 성도 중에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있습니다. 이 아굴라는 남자예요. 이 사람은 터키 출신입니다. 터키에서 태어난 유대인이었어요. 그리고 브리스길라는 로마 시민권을 가진 로마에 살고 있던 사람이에요. 아굴라가 이제 이 브리스길라를 만나가지고 이 로마에서 살림집을 차립니다.
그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그 로마를 담당하고 있는 그 글라디우스 황제가 그에게 흉년이 들고 그리고 기독교 세력이 점점 더 커지니까 이 로마에 살고 있는 유대인을 다 추방시켜버렸어요. 추방. 하루아침에 일을 다 잃어버리고 삶의 터전을 막 다 잃어버리고 쫓겨날 수밖에 없어요. 어디 아굴라 부부가 바로 고린도로 건너갑니다. 그리스 나리 남쪽에 있는 고린도 지방에 누굴 만납니까? 바로 사도 바울을 만납니다. 사도 바울을 만나서 그에게 복음을 듣고 같이 또 천막을 만들어서 그 천막 만든 돈으로 그 팔고 수입이 나온 거 가지고 그 돈 가지고 열심히 사도 바울에게 선교비를 줍니다. 그렇게 몇 년 동안 섬기다가 이제 사도 바울이 나중에 에베소로 그리스로 어 그리스에서 이제 그 터키 지방 에베소를 건너갔을 때 같이 따라가서 또 열심히 또 몇 년을 또 섬깁니다. 그렇게 몇 년 또 섬기는 이제 사도 바울이 이제 그 에베소 지방 떠나.